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곳의 학구는 이호초가 도보로 육 분 거리에 있으며 이호중은 도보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동산고등학교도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 학군이 나쁘지 않은 위치랍니다. 건물 전면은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일 층에는 필로티 주차장이 있는 준신축 빌라입니다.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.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거실에 탁 트여 있는 구조는 아니었지만 그만큼 저렴한 빌라이니 꼼꼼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살고 계신 분은 소파를 거실창 쪽으로 배치하였지만 티비를 지금 배치한 곳 맞은편으로 배치하면 거실 벽 쪽으로 소파를 놓을 수도 있을 듯 했습니다. 첫 번째 작은 방은 채광이 아주 좋은 방이었으며 관리 상태도 꽤나 괜찮아서 도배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였답니다. 크기도 작은 방에 비해서는 괜찮은 크기로 잘 만들어져 있네요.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이라고 하기엔 완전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는데요. 한쪽 면이 길쭉하게 만들어져 있어 가구를 배치하기에도 좋아 보였답니다. 욕실은 하나밖에 없지만 꽤 넉넉한 사이즈라 불편함은 없을 듯 했습니다. 관리 상태도 좋아서 청소만 하고 입주하시면 될 듯 하네요. 욕실에 필요한 욕실 기구들도 고장 없이 모두 잘 부착되어 있답니다. 다음은 주방입니다. 주방도 관리를 잘하셔서 깨끗해 보였는데요. 고장난 곳 없어 보였으며 특히 옆으로 엄청 큼직한 베란다가 있어 좋았던 주방이랍니다. 이 빌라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베란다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베란다가 엄청 큼직했습니다. 이곳에 가전제품을 배치할 정도로 큼직해서 이런 크기의 베란다가 필요하신 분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살고 계신 분은 편리하게 맨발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장판을 깔아놓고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. 다음은 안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작은 방들에 비하면 안방이 사이즈가 살짝 작은 듯 했습니다. 하지만 큼직한 중간방이 있으니 큰 방 두 개가 필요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답니다. 오늘은 본오동에 위치한 저렴한 빌라를 구경해봤습니다. 실물이 궁금할 땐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